이번에는 렌치, 렌치를 이용해서 이 소켓 볼트, 육각 소켓 볼트를 어, 블록에 한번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켓 볼트는 여기 머리가 둥글죠. 그래서 이 안에 렌치 홈이 들어가 있어서 이 육각 L렌치를 사용해서 체결을 해줘야 됩니다. 먼저 스프링 와셔를 넣어줄게요. 스프링 와셔. 먼저 스프링 와셔가 들어가고 항상 나중에 평와셔가 들어갑니다. 자, 이거를 블록에 한번 조여볼게요. 손으로 최대한 조여주신 다음에, 자, 이 L렌치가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엠 팔짜리, 팔짜리로 처음에 어, 이 렌치가 여기 끝에 이렇게 볼이 돼 있어요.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육각 머리로 돼 있고, 이 볼은 위에서 간단하게 처음에 조일 때는 이렇게 쉽게 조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여준 다음에, 대신 주의할 점은 얘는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서 미끄러져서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다 조여줄 때는 이 부분을 이용해서 렌치 홈에다가 깊숙이 완전히 밀착돼야 돼요. 완전히 밀착이 되게 한 다음에, 자, 두 손으로 안정적인 자세에서 이렇게 조여주세요. 조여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힘을 주시면 조립이 끝났습니다. 소켓 볼트, 소켓 볼트 렌치를 이용해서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을 때는 자, 이 부분을 넣어서 이렇게 조이면 안 돼요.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. 그리고 여기가 위험하겠죠. 이렇게 움직여서. 그래서 처음에 풀을 때는 항상 이 부분, 이 부분을 여기에 완전히 밀착을 시키세요. 완전히 밀착을 잘 이렇게 방향을 찾아서 완전히 밀착을 하신 다음에 두 손을 잡고 안정적인 자세에서 힘을 주세요. 힘을 주세요. 줘가지고 이렇게 풀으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풀리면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쉽게 돌릴 수가 있죠. 이렇게 볼트 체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